그렇다면 전반적인 흐름은 어땠을까요? 함께 마켓스피드를 통해서 먼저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단기적인 테마를 봤을 때는 어제와 거의 비슷합니다. 에스티오 쪽이 오늘 시장에서 육 점 오 퍼센트 이상 상승 흐름을 보였고요. 블록체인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삼 점 이 퍼센트 넘게 상승 흐름을 보였고, 장기 테마 쪽으로 봤을 때 우크라이나 재건 쪽이 오 퍼센트 이상의 강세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실적 테마 쪽으로 봤을 때는 조선업종도 오늘 시장에서 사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 디디알 파이브 쪽도 일 점 팔 퍼센트 이상 상승 흐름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보면요. 오늘 상한가 기록한 기업들 꽤 많은데 라파스 상한가, 신신제약 상한가, 그리고 케이엔에스 상한가, 이원 컴포텍 상한가 기록하면서 거래 마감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에스티오 쪽이 육 퍼센트 넘게 상승 흐름을 보였는데 이를 이끈 것은 갤럭시아 머니트리 그리고 갤럭시아 에스엠이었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경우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급등세, 갤럭시 아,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퍼센트 이상의 급등 흐름을 보였고요. 업종별로 보면은 조선업종이 사 퍼센트 가깝게 상승세, 정유업종이 삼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 전기 전자 쪽이 이 점 이 퍼센트 이상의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거래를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수는 어떻게 마감을 했을까요? 오늘 지수 마감 상황 함께 만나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양시장이 예, 엇갈리면서 거래 마감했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강보합권 이천팔백육십육 선에서 거래를 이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코스피는 이천구백 선을 향해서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만 코스닥 쪽이 오늘 시장에서 좀 분위기가 안 좋았고요. 일 점 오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거래를 마감을 했습니다. 열 시를 기점으로 주가가 훅 내려오면서 계속해서 그 흐름을 유지하는 흐름 보여줬고요. 오늘 시장에서 팔백삼십구 선에서 종가 형성했습니다.